야, 출발! 오, 야, 잘하네. 아이고, 팍팍 더운 날은 이 못을 꼭 와야 시원한데. 여기 써주신 게 바로 이 논짓물이신데. 아, 아이고 삼촌들 막 더웁게야. 오늘은 거기도 이거나 선선하다. 바로 여기가 서귀포시 예래동 논짓물신디 주마시. 아이고 이게 오자마자 양 바람도 솔솔솔솔 불고 오늘 또 소나기까지 그냥 내려줘 그냥 호설 시원한 게 양. 아이고 이기 와 그네. 이 오늘도 호를 쪼물랑 놀자나 벌써부터 기분이 막 들떠 수다 들떠. 아주 마을회관부터 들어가 그래. 삼촌들 만나냐 호설 이 마을에 대해서 들어도 보고 그냥 호설 놀다 가자 양. 아이고 예래동 열었수다. <laughs> 아이고 이게 마을회관이구나. 아, 아이고, 아이고, 나, 야, 서귀포 온 김에 턱 들렸어.
아이고, 내 좋게, 아이고.
이게 서귀포 온 김에. 아이고, 아이고, 소감수다, 소감수다.
아, 예.
이거 막 저러지과.
예, 막 요새 바쁘 죽게 막 덥고.
아이고, 덥고 바쁘고 깡.
예.
저거 저건 호설 무시가도 들어보지.
아.
왔니? 응. 어디 안장 말고 가봤어?
아니, 그 물어봐게, 그, 뭐, 대답해줄게.
<laughs> 그런 예래동 아닐까 여기가 양. 정식 명칭은 막 근데 이게 그냥 이름이 막 하, 무슨 뭐 하래 무슨 사통 하고 열리에 오고 무신 거가 마신 말일거야.
예, 예래동. 예, 예, 예래동. 뭐 사통인도 오고, 어떻게, 이 열리엔도 오고, 열리엔도 오고. 그게 뭐, 열리엔도 맞은 말도 잡고, 옛날로면 또 하예리로 해갖고 되는 거고, 시승격 되다 보니까 또 사오통 또 분리되고,
응. 예. 거기도 이제 행정상으로는 예래동.
예, 예래동.
무슨 뜻일까 예래동이?
그러니까 한자 풀이로 하면 사자 예자 울레 이로 해갖고 예래동인데, 옛날에 하도 그 열리 사람들이 못 살았을 때 어떻게 보면은 그 갑자기 그 군산이 그 사자가 오면서 그 예래동을 도와줬다는데, 저 앞에 그 저 법한 그 앞바다 보면은 그 범선 오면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범선 때문에 조금 그 애로사항이 좀 있었던 모양이죠, 뭐 걔네. 예, 걔네 그 동물의 왕인 그 사자가 나타나 갖고 이 뭐 예래동을 지켜줬다는 뭐 하는.
그러니까 이 예래동이 참냥 어디서 그치록 소식 들으신디양 외방서 광 사람들이 하영 들어와. 무슨 거 광 하더니 저 하영 들어와수가 바닥이 좋아보나.
네. 눈짓물그 피서지도 있어갖고 오는 경우도 많고 또 어떻게 보면 여기는 또 제주도 내에서도 알려지지 않은 관광지가 상당히 많죠. 또 여기 혐오시설이라는 건 또 다 있고 뭐 쓰레기 매립장이니 무슨 거 뭐 소각장이니 하수종말 처리장이니 뭐 그런 저런 거 구경을 하기 좀 많이들 오네.
그러면 나가 이제 예래동 놀러 와신디, 예, 무슨 거 방가사고 또 놀기도 하고 그러면 게 가살 까니까요.
예. 예. 날씨가 막 더웠고 뭐 눈짓물이 나도 뭐 어디 둔뱅이라도 갔을 건데 오늘 막 비가 와버러네.
예, 아이고 씨 소나기 사기 이제 갈 거나.
예, 예, 그러다 그러니까 저 어디 이나 들리죠?
응, 응.
그럼 저 생태체험관.
생태체험가.
예, 생태체험관 가면 이제 어린아이들 뭐 이제 이래저래 해갖고 체험하는 분들 있을 거라. 그 뭐 글로 가고 한번 영 촬영하고.
그 갖고 다야.
예, 예.
그게 무슨 걸 꼭 가 우리 여기서 어머 저리.
아, 난 조금 오늘 저 회의도 있고 회의나 하고 그 저 회의 자료 하고 검토하고 기자 그걸 거 기자 뭐 이런.
아이고 예예 겁없어 야, 예.
예.
그럼 나는 어그로 가끔해야.
예.
그럼 봅시다 야.
예.
예, 예, 수고하셨어. 와. 아, 안녕, 안녕, 안녕. 야, 여기가 바로 생태 체험하는 데구나. 이야, 아이고 우리 조케들 이거 무슨 거야, 무슨이야 이거? 이 구제기 딱살 이거 무사 이거? 어? 이거 무슨 거는 거야 이걸로? 어? 아니 이 구쟁기 딱살로 이거 무사야 내 이 지렁 앵기령수가 있지.
아, 이거는 우리 논주물에서 나는 소라 껍질에 뿔소라 껍질 여기를 활용을 해서 우리 아이들이 다육이를 심어서 집에서 다육이 식물이 어떤 식물인지도 알고 또 이 식물을 잘 키워내면서 마음의 심성도 삭고 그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래 이런데 그럼 이게 가장 어떠라 이 안에 막 색깔이 막 노란색이야 무신색이야 이거 아랑칠 냄새 아니면 이 지창작이라.
네. 네. <laughs> 네, 창작이에요. 네.
아 그럼 이거
자기만의 그림을 그리는 거죠. 네.
아 그럼 나도 해볼 수 있을 거야.
네, 네, 네.
응.
그러니까 근데 본인은 어떤 꿈을, 어떤 색깔 좋아해요?
나는 핑크.
아, 핑크.
네, 선생님 요런 핑크.
여전히 핑크.
응. 그래서 손톱도 핑크.
핑크는 어떤?
응.
핑크는 어떤 그 설레이는 마음, 사랑스러운 마음.
응.
거기에다가 또 머니도 좋아하지 않을까?
네. 핑크색 비키니를 입은 소라. 예.
정말 예쁘겠다.
응.
그런데 자, 요거는 어깨다가 굉장히 설명을 주었.
자, 뿌리도 너무 길면은 조금 사이로
이쪽 지금 다 해놨는데 한번 어떻게 이거 이렇게 했는지 한번 설명해 볼까요?
바다랑 산이랑 모래.
왜 이렇게 표현한 이유?
열정을 표현하는.
아, 열정을 표현했어요. 아이고, 열정.
자, 우리 열정 좋게 어디 가보라. 네가 만든 거. 응? 이야, 열정. 응. 이 생태 마을에 와그네 무신 거 무신 거 봐봐.
사슴벌레랑 지렁이 같은 곤충들?
응. 응. 그런 거 좀 심어봐. 응?
그런 뭐 식물도 심어본 적은 없는데
너가 제주말을 몰랐구나. 벌레 잡아봤냐고?
다 잡아본 적이 있는데
응. 오늘 이거 누구한테 선물할 거? 누게 줄 거라 이거?
집에 가져가서 일단 생각해봐야겠네.
<laughs> 집에 가져가 생각해 볼 거. 예래동전의 생태체험! 아, 이게 복지회가. 제 경로당이에요, 경로당. 짠. 아이고, 삼촌! 아이고, 왜 좋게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편하들 하실까? 아이고, 나사야. 아니, 그래, 아이고, 나 삼촌들한테 전래 살게, 전래 살 거라. 예, 예. 아이고, 이게 삼촌들한테 예, 편안하실까? 이 여름이 덥긴 더웠구나. 삼촌들 위에 옷 양 그 모식과 아이고, 곱다 그거 아니 없더라. 이제 영 촬영이 없대 간 게. 또 나면 치닥치닥 하는데 이 옷 입으면 치닥치닥 안 하더라.
아니, 당연히. 아니, 가물 들인 것 닮은 게.
이건 간물, 이건.
걔나 가물인 게.
응. 이건 간물. 응.
설거랑 하는데 한 이틀 입으면 또 버성 또 뽀랑 풀행 다래야 입어. 경은한 간세한 어른들은 못해.
이거 못이 주게 못이.
경은데 우린 이거를 하는 것이 막 즐거워. 이런 거 하는 거. 뽀랑 확 풀행은 쏠쏠행 다리미질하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
음.
그런 거 할 때가 난 제일.
아이고 기구라. 근데 우리 제주도 옷은 가못 아니까 갈로 짱.
예, 가물.
갈로 좋은 점이 무슨 건지 알아서가 안 뿌라도 돼요.
이거 안 보라고 어떡하니요? 나 어디 내 남수가? 나 어디 내 남수가?
땀내나.
응, 똠네.
땀내나 안 벌미 남의 힘든 남의.
남수가. 아이고, 웃겨라. 그럼 우리 회장님이 어느 삼촌일까, 회장님? 아, 회장님! 삼촌! 나 찾아가네. 회장님 삼촌. 야, 우리 예래동, 우리 경로당, 우리 노인회 회장님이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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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삼촌 이치를 저렇고, 아이고, 저 손도 벅 잡아 그래. 예, 아잡았어, 삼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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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삼촌 내가 이치로 건강하고 깡. 꼭 다 그 여자 삼촌들 못다 미인들만 씌우다.
그 민만 무셨지, 오늘, 이게 민들만.
미인들만.
<laughs> 예.
<laughs>
내일은 또 더 미친, 더 민을 거지만 오늘 조금 부족한 민들 왔죠. <laughs> 예, 더 민이시다.
미인도 또 쉽다.
예, 예.
<laughs> 네, 남자 삼촌들은 또 완전 미남들인 게야.
그때 다시 오면 될까? 예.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이제 뭐 막 축제도 오고 막 무신가 할 거 아니까.
예, 예, 예.
그 있어도 무신가 햄수가.
예, 그디가 우리 윷놀이 할까?
우와.
윷놀이. 오늘도 윷놀이 할 걸로 했주게?
예.
근데 윷놀이 허리나 임신게.
윷놀이 합석해. 이수가 윷놀이 할 거.
아유, 맞아. 걸음만 하면 찾잖아.
이기서 해줘.
예, 했죠. 예.
어휴, 이게 윷놀이 어찌
코고리, 코고리 있고, 고리.
코?
고리거리.
아, 이제 우리.
걔 코고리 맞죠, 코고리. <laughs> 걔 나 준비합니까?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성길이지 마라 그냥 뭐. 예, 예,
나냐, 운동신경이양, 요, 다 똔난 사람보다 좀 발달돼요. 이렇게.
말로만 하지 마라, 그래, 이제. 말로만 하지 마라, 가만히
아니, 영을 때도 있어. 영을 때도 시원하게, 영을 때도 이게. 그럼 삼촌 해보소, 와. 삼촌 해보소, 개미. 이리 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삼촌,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나중에 이거 무시거라, 이거 무시거라, 무시거라. 아이고, 나고라만, 나고라만.
야, 손절여보 한번 해라. 야, 손절여보 하라.
자, 세 개 들어가야 돼. 두 개 걸린 삼촌이 세 삼촌.
행복여보 나오라, 행복여보. 행복여보 해봐.
어느 삼촌? 없어. 없어. 예. 슈! 자림수다게. 예. 템직하다. 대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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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엄직. 호슬마다, 자, 호슬마다 들어왔다. 예. 아이고. <laughs> 무사강 내부점으로 수가. 무사 내부점으로. 예. 말고 말고 이 씨를 수박 씨를 이 얼굴에서 털어치우는데
몇 개 남는 거.
다 털어치운 삼촌이 이기는 거. 자, 손은 만지면 안 돼요. 손, 뒤로, 손 뒤로. 자, 30초 시작. 시작. 하나, 둘. 삼촌 승리! 그렇지. 이게 성형외과야 막내요. 성형외과 문 닫은 거예요. 네, 5개. 우리 삼촌도 여기 5개. 잘도 번졌수다. 네. 자, 저기 저 편의점에 가 과자 먹을라. 자, 시작! 자, 시작! 하나, 둘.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우리 삼촌. 이야! 이야! 삼촌! 어떤 작전으로 했수가? 어떤 작전? 어? 막 흔들려. 아니, 그나 저 예래동 삼촌들이 어떻게 치를 그냥 조민하고 지금 활기차게 사람 수가게.
아이고, 그냥 활기차면, 조밀나는 활기차면 삼축에.
응. 이기는 물이 막 좋은데 하니까.
예, 예, 예.
예, 물이 너무 좋아 그래. 이제 똠나고 캐나민 와 그래가 그래 몽공고.
아, 이제 도로면 돈뱅이가 풍당에 빠져, 그네.
오.
또 논지물도 안 또 풍당에 빠지고.
아이고.
풍당이 알아죠?
풍당.
<laughs> 풍당.
어머나 캐면.
<laughs> 맞아.
예, 이제 논집을 가면 물 싸신가? 물 봉봉 들 땐가?
아니, 이제 물 쌀 때, 막 싸.
아이 박사, 아이 이게 논짓물이 유명한데야.
예.
그 논짓물이란 말이 무슨 논이선한 뒷과 나루디요.
아, 나루 신고고 논. 그 논 가운데 옛날 못이 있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놓아가지고서 논지물이라고 하는데 저게 일년사절 일절 물이 불길라해요. 참 한기 때에도 여하튼 예래 동민들이 급수로 해서 많이 이용을 하고.
When I get old, I remember this day when we scroll and just felt okay with nothing having done, no, nothing's really done today. Oh yeah.
와,
Feeling breezy and easy.
이야, 이기가 어디냐? 이야, 이게야말로 진짜 천국 아니 천국. 와, 이래봐. 이게 꼬지 와신데 발 이게 물에 한번 동가봐서 까니라게 여기야. 와서 보라. 이렇게 한번 해봐, 헤엄쳐봐.
저는요, 원래
그럼 이쪽으로 오면 되잖아. 이쪽으로 와봐. 안 미끄러?
좀 차가워요.
아니 괜찮아. 걸어와봐. 응. 아줌마 손잡아. 아줌마 손잡아봐. 와, 왔다. 야, 잘하네. 이게 안 차가워? 안 차가워. 몇 시부터 왔어 여기?
아, 몇 시부터 온 건지.
몰라?
네, 7살이기 때문에.
아, 7살이기 때문에 몇 시부터 온 거는 파악이 안 된다 이 말이구나. <laughs> 너네 집 어딘데?
저희 집은요, 여기 말고, 한국이에요.
아, 한국. 친구가 사는 동네는 이런 바다 없구나.
네, 바다가 한 개밖에 없거든요.
아, 바다가 한 개밖에 없어.
네, 바다 있는데.
요, 맛있겠다. 응. 너 어디서 완? 어디서 완? 어디서 왔냐고? 어?
김포.
김포? 야, 여기 와보니까 어때?
좋아요.
어느 만큼? 어느 만큼?
이만큼 이만큼.
아, 별로 안 좋구나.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 응. 수영 해봐?
네?
수영 해봤어? 수영. 수영 한번 해봐. 아줌마가 측정해줄게. 자, 사과 내가 들고 있을게. 응.
뭐 하는데요?
저기까지 가봐. 갈 수 있어? 자, 준비! 자, 출발! 오! 야, 잘하네. 우와, 형아 잘한다.
윤우야, 와!
형아야, 와! 너 가지 마.
빨리 올라가!
<laughs> 응. 자, 수고했어. 사과 먹어. 에, 사과 먹어, 얼른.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구누구 누구누구한?
여기가 제 딸이고요.
예.
여기가 저희 조카들. 하나 더 세 명이.
아, 야, 삼형제가 왔구나.
삼형제, 삼형제. 예.
여기 논짓물인데 여기를 어떻게 알고 오라수가?
그냥 검색을 하다 보니까 저기 저희 집사람하고 여기가 논짓물 좋다고 해서 왔더니 너무 좋아. 지금 보름째 있거든요, 여기에.
보름씩이나?
바다를 너무 쉽게 잘 접할 수 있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다른 데 바다하고 만나는 곳에 이렇게 관리를 잘 해놓은 데가 한 군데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논짓물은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시니까 너무 와서 놀기도 좋고 이렇게 뭐 애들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In my car, don't care about it, but you're my star, can't live without it. I need your heart, no way around it.
아이고, 아이들이 막 그냥 노는 새에 우리 전 청년회장님이 딱 나 앞에 나타났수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소감수다, 소감수다.
예.
예. 야, 원래도 예, 멋지게 기장 막 해버렸네. 개장해버리신 게.
예, 개장했습니다.
야. <laughs> 아니, 이제 촐리진 않아. 어느 만큼 막 애써 뛰간 게.
한 달 정도 준비했습니다. 전부 나와가지고 이 안에 물속에 그때 추울 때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쓰레기 줍고 뭐 유리병 그런 거 다 줍고 청소 원예 열심히 했습니다.
자, 여기가 논짓물 담수 풀장 아니광에 여기서 우리 청년회가 맡은 일은 어떤 거 있을까?
예. 청년회에서는 지금 안전이 최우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전요원도 5명이 배치돼 있고 구명조끼 같은 것도 무료로 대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만약에 아무것도 준비 안 해그네 그냥 놀래 왔다.
예.
그럴 경우 그럼 여기서 다 되는구나.
예, 구명조끼 무료로 대여하고 있으니까 그냥 맨몸으로 오셔도 됩니다.
시원한 서귀포 예래 생태마을에 놀러 생태마을의 1번지 서귀포시 예래동에서 실피 놀았수다. 야, 오늘 물소금에서 막 놀고 거나냥 이 더위가 싹 가셔버렸수다. 야. 오늘의 제주어 한마디, 날이 푹푹 찌다. 이럴 때는 날이 무큰하다 이치록 표현합니다. 예? 날이 무큰한한 몸에 똠이 찰찰 나그네 끈적끈적하다. 이럴 때는 끈적끈적하다가 치닥치닥하다. 몸에 똠이 하영나난 치닥치닥하다. 날이 푹푹 찌다 무큰하다. 땀이 끈적끈적하다. 땀이 치닥치닥하다. 잊어버리지 맙서요. 제주말 좀이 나오다. <laughs>